그때 군중이 요한에게 물었다. 그러면 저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요한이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옷을 두 벌 가진 사람은 못 가진 이에게 나누어 주어라. 먹을 것을 가진 사람도 그렇게 하여라. 세리들도 세례를 받으러 와서 그에게 스승님, 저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자 요한은 그들에게 정해진 것보다 더 요구하지 마라 하고 일렀다. 군사들도 그에게 저희는 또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고 묻자 요한은 그들에게 아무도 강탈하거나 갈취하지 말고 너희 봉급으로 만족하여라 하고 일렀다. 백성은 기대에 차 있었으므로 모두 마음속으로 요한이 메시아가 아닐까 하고 생각하였다. 그래서 요한은 모든 사람에게 말하였다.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준다. 그러나 나보다 더 큰 능력을 지니신 분이 오신다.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릴 자격조차 없다. 그분께서는 너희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또 손에 키를 드시고 당신의 타작마당을 깨끗이 치우시어 알곡은 당신의 곡간에 모아들이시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워버리실 것이다. 요한은 그 밖에도 여러 가지로 권고하면서 백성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원래 다른 본당들에는 또 심지어 교황님도 오늘 제의 색깔부터 다를 겁니다. 분홍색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저는 제 개인적으로 하루 입기 위해서 그 비싼 비용을 들여서 할 이유가 크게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 제의를 분홍색으로 봐주세요. 샤랑샤랑. 우리 마음만 바꾸면, 원래 우리 어린 시절에는 상상력이라는 게 다 존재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뭉게구름 보면서 아 저거는 강아지다, 아 저거는 고양이다, 이런 능력이 다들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어른이 되면서 돈만 밝히게 됐죠. <laughs> 아 저거는 얼마다, 아 저거는 얼마다, 아 저 비행기는 대한항공인게 더 비싸겠다, 뭐 이런 거, 그죠? 예.
그래서 이 분홍색을 쓰는 이유는 기쁨을 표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의 전래 여러 가지 색깔 가운데 분홍색은 기쁨을 상징적으로 드러내는 색깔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 독서, 이 독서, 복음 전부 다 기쁨이라는 것이 함축되어 있습니다. 먼저는 우리의 지적 궁금증을 해결하고 넘어갑시다. 요한의 말에 의문이 생깁니다. 그죠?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준다. 그러나 내 뒤에 오시는 분이 있는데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 자격조차 없고 그분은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물이라는 것은 씻는 데 소요되는 이 물질입니다. 그죠? 무언가를 정화하고 깨끗하게 하는 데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물로 세례를 준다는 것은 그 이전까지 더러움에 잠겨있던 요소들을 깨끗이 털어내고 원상복귀시킨다는 수준의 의미를 뜻하고 있습니다. 그게 물로 세례를 주는 겁니다. 죄에 빠져 있는 사람들을 다시 그 죄에서 멀어지게, 그렇게 해서 하느님을 섬길 기초적인 발판으로 이끌어 올라가는 개념이죠. 우리 교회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저 바깥 세상에서 일단 성당 안으로 들어오기 위해서는 계단을 올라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그 계단에서 더 높은 곳으로 오르기 위해서는 또다시 계단을 올라야 합니다. 이런 상승 구조로 우리의 영성생활도 준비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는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던 삶의 행태가 어둠에 물들여져 있던 경우가 너무나 많으니까, 아까 농담처럼 얘기했지만 하느님과 마몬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마몬을 더 사랑합니다. 하느님이 나한테 뭘 해줄 수 있느냐 이렇게 반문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아직 영적인 자산에 그런 크게 욕심이 없고 실질적이고 눈에 보이는 물질적인 자산에 더 쉽게 마음을 빼앗기는 것, 그게 우리의 현 존재인 거죠. 그래서 그런 데에서 떨어내라고 때만 되면 기회를 선물을 합니다. 그게 판공인 겁니다. 그런데 심지어는 요즘 판공은 그마저도 그렇게 안 씁니다. 판공을 들어오시는 분들을 이렇게 대하고 있자면 이분이 정말 성사를 보러 오신 건가, 아니면 성사표를 내던지러 오신 건가 의문스러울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일 년에 한 번, 많게는 두 번 기왕지사 고해소에 들어오시는 거라면 내 마음에 있는 어두움을 떨쳐내러 적어도 물로 세례는 받으러 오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를 너무나 쉽게 관찰하기 때문에 그야말로 의무를 다하고 지옥에나 안 떨어지려는 최소한의 턱걸이나 하려는 움직임, 하지만 그마저도 실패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왜? 성사거든요. 여러분, 거룩한 것은 함부로 대하다가는 거기에서 오히려 더 큰 화를 입게 됩니다. 예수님의 성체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의 내면이 적어도 대죄에서는 멀어져 있어야 됩니다. 근데 뭐가 대죄인지 구분할 줄도 모르는 사람이라면 내가 방금 전에 밟고 온 게 똥인지 된장인지, 똥도 된장도 둘 다 더럽긴 하지만 된장보단 똥이 더 더럽겠죠. 냄새도 더 나고. 하지만 구분할 줄 모르는 사람이라면 내가 지금 밟고 있는 게 똥인지 된장인지 모르는 채 저벅저벅 저벅 성전 안으로 들어올 때 된장을 그나마 밟고 있었던 사람이라면 아이고 니 왜 하다가 그래 그걸 밟았노 하고는 말겠지만 똥을 밟은 사람이 들어온다면 다들 화들짝 놀라게 될 겁니다. 어디 그 발로 얘를 들어오노 이렇게요. 그죠? 그래서 올바른 식별력을 갖추고 우리는 먼저 물의 세례를 착실하게 준비해 나가야 합니다. 원래 우리가 세례를 받으면 원죄와 본죄라는 것에서 깨끗해지게 마련이나, 하지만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죠. 우리는 하늘나라에 온전히 들어가기 전까지 끊임없이 유혹에, 악에 노출되어 있고 언제든지 다시 시궁창에 빠질 수 있는 겁니다. 그건 저도 예외가 아니죠. 사제라고 해서 뭐 이십사 시간 거룩하게 살라는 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깨어있는 자세와 태도로 살아가야 하는 거죠. 자, 이제 두 번째 단계로 올라가 봅시다. 이 첫 번째 단계를 정화의 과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단계부터는 나를 더 확장시키고 넓히고 성화시키는 단계, 성화의 단계입니다. 적지 않은 사람들이 다 이 아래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아, 죄 지었다, 뉘우쳐야지. 아이고, 내가 또 누구하고 싸웠네, 뉘우쳐야지. 아이고, 또 내가 술 먹고 째리뽕 됐네, 뉘우쳐야지. 뭐 이런 식입니다. 하지만 이 위로 올라가는 경우는 사실 드뭅니다. 이건 마치 누구나 다 초등학교 나오지만 옛날에는 심지어 초등학교도 잘 못 나왔죠. 부모님이 안 보내줍니다. 그죠? 야, 소꼴 베러 가라 하고 뭐 저 어디 산에 나무에 온나 하지 어디 뭐 학교 가라 합니까? 집에 일이 산더미인데. 하지만 요즘은 대학교도 그죠? 서로 모셔갈라 하죠. 우리 학교로 오십시오. 장학금 전액 지원해드리겠습니다. 참 좋은 세상이 됐습니다. 그죠?
하지만 옛날에는 아무나 대학교를 못 갔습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사제직에 대한 존중도 거기서 빚어져 나오기도 했던 거예요. 옛날 과거에는 사제직은 일종의 모종의 권력이었습니다. 동네 유지였잖아요. 우리 사람들 몰라갖고 우물쩡대는 거 신부님한테 가면 다 하는 겁니다. 왜? 대학원 나오신 분이니까. 우리야 여덟 명 중에 한 명 대학 보낼까 말까 막 소 팔아가 돼지 잡아가지고 겨우 한 명 보내는 걸 그 대학원을 나온 사람이 있었으니 그 당시에는 어마어마한 권력의 핵심 중심부였단 말이에요. 동네 유지하고 잘 알고. 근데 지금은 사태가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사제에 대한 존경도 예전과는 같지 않죠. 더군다나 나이만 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저보다 훨씬 나이가 많죠. 이 한국이라는 사회에서는 나이라는 것은 어마어마한 장벽으로 형성되어 있는 겁니다. 뛰어넘을 수가 없습니다. 왜? 머릿속에 절마 저거 기떼기 쇠파랑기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사제에 대한 존경이라는 것, 거기에 대한 수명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내가 네 말을 왜 듣노? 내가 네보다 훨씬 나 많고 똑띠인데. 그래서 이 성화의 과정으로 오르는 과정은 영적인 여정 속에서 험난함을 예비합니다. 그냥 올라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 밑에 삶의 과정은 누구나 살아가는 과정입니다. 여러분들 자기 자식들 사랑하죠? 누구나 그렇습니다. 악인도 그렇게 합니다. 아무리 악해도 내 대를 이을 자손이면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야 내 이름이 남으니까요. 그건 동물적인 본능과 본성 속에 들어있는 거라고요. 그럼 여기서부터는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자기를 조금씩 버려가면서 주님이 가신 길을 따라 그 십자가를 함께 나누어지고 가겠다는 결심을 하고 조금씩 조금씩 자신을 세상에서 해방시켜 가는 단계를 성, 이루어내는 그런 단계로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 여정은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 여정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요소가 성령, 우리 내면에 존재하는 영은 언제나 양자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선한 영의 부르심이고 다른 하나는 악한 영의 부르심이죠. 악한 영의 부르심들은 지금 정치권에서 시끌시끌한 저 사람들이 겪고 있는 겁니다. 야, 니 조금만 눈 감으면 이거 니 거 된다. 야, 지록 위마라 해라. 그나마 임금한테 잘 비가지고 네가 좋은 자리 얻을 기다. 야, 진리에 조금만 눈 감으면 너 얼마든지 좋은 거 얻을 수 있다. 진실이 뭐가 중요하냐? 너의 이득이 중요하지 않느냐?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우리의 귀에 속삭이는 거죠.
돈을 많이 벌어야 잘 살지. 딴 거 다 필요 없는 거다. 일단 돈을 챙겨라. 남이 어떻게 되냐고? 뭐 무슨 상관이야. 가난한 이들이 배고프다고? 아이, 그건 굶, 굶다가 죽겠지 뭐. 일단은 내가 요번에 차 바꿔야 되는데 그 돈이 우선이지. 어디 가난한 사람 도울 돈이 어딨노? 이제 나가다가 이제 밀알에서 그거 받으마 전부 다 가슴이 뜨끔뜨끔하겠죠. <laughs> 왜? 십 원 한 장도 잃기 싫은 겁니다. 예. 열심히 열심히 하루하루 걸어가지고 요즘 또 그거 있잖아요. 캐시워크 이런 거. 예? 이런, 이런 한 장씩 다 땡땡땡땡땡땡땡땡 다 챙기는데 어디 내가 어, 일 년에 뭐 몇만 원씩 그거를 내가 어떻게 줍니까? 아무 이유도 없이. 만약에 누가 내가 그렇게 줘서 누가 박수를 쳐준다. 아, 니 잘한다. 그러면 합니다. 그런 사람들 간혹 봤습니다. 집에다가 아프리카 아 사진 하나 떡 걸어놓고 그 밑에 가가 썼는 편지락 하면서 떡 붙여가 액자에 딱 해놨습니다. 그 편지 정말 그 아이가 썼을까요? 한 번도 의심해 보신 적 없죠? 저는 선교지에 있어 봤기 때문에 여러 현실들에 대해서 잘 압니다. 그러다 보니 이 성화의 과정은 쉽지 않고 그 성화에 절대적으로 요구되는 것은 바로 성령이고 그리고 불로, 불로 상징되는 열정입니다. 신심은 불과 같습니다. 한번 제대로 붙기 시작하면 여러분이 가진 모든 열정과 힘과 정신과 능력과 몸을 소진시켜 나가는 게 신앙입니다. 그게 바로 우리 순교 성인들의 신앙이었죠. 그런데 요즘 우리는 순교지를 어떻게 찾아가죠? 관광하듯이 갑니다. 야, 이런 것도 갖다 놨네. 야, 저 건물 멋있다. 너희들은 그들을 죽인 이들을 기념하는 행위를 하는 것이다. 성경에 나와 있죠. 예언자들을 죽이고 그것을 기념하는 너희 아비들의 짓을 그대로 하는 거다. 거기 가서 그렇게 찬양하는 게 다 뭡니까? 야, 역시 돈이 좋구만. 와, 이 건물이 화려하구만. 야, 이런 멋진 것들이 있구만. 순교자들은 왜 죽었죠? 야, 하느님 안 믿는다고만 해라. 그러면 네 권위, 권위를 다시 복권시켜 줄 거고, 네 양반 아이가 헌데 어디에 쌍놈들하고 관덕정이 어, 깜빵바닥에 네가 앉아있겠노? 야, 하느님 안 믿는다 한마디만 해라. 네 양반직도 돌려주고 네 전재산도 다시 돌려줄게. 싫습니다. 나는 하느님을 믿겠습니다. 이 얼마나 얼빠진 사람들이에요. 도대체 그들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힘과 능력은 어디에서 나온 걸까요? 바로 불입니다. 신앙의 불, 뜨거운 불. 그래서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 불이 타올랐더라면 얼마나 좋겠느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삼 년 내리 불을 질렀는데 <laughs> 그 불이 타올랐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우리 초전이 성지가 되었을 텐데. 근데 쉽지 않습니다. 그죠? 왜? 그냥 장작들이 아니라 젖은 장작이라서 그렇습니다. 여전히 땅 몇 띠 때문에 열 머리가 터지라고 싸우고 있고, 예? 아직까지 내 아이에게 주어지는 이득이 얼마나 더 들어올까, 얼마나 손해를 볼까에 혈안이 되어 있는 터라 불이 잘 안 지펴집니다. 심지어 하다못해 가족들에게라도 불을 붙여야 되는데 아이들은 다 냉담하고 있습니다. 너무 슬프지 않습니까? 저만 슬픈가요? <laughs> 아이, 우리 아들 걱정 마세요. 우리 아들 저 서울대 가갖고 지금 막 박사과정 밟는다고 그래 바빠 성당 못 나옵니다. 그 가들 잘 살고 있습니다. 예, 잘 살고 있죠. 그런 아이들이 다들 정치권에 들어가고 온갖 세상의 주요 요소에 들어가서 뒤로 다 해먹지 않습니까? 왜? 탐욕이라는 것은 공부 수준에 따라 달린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 나중에 부모님도 짐짝이 되어버립니다. 세상을 물적 가치로만 바라보는 자녀들에게 이제 더 이상 나에게 금전적 지원을 해줄 수 없는 부모, 아니 오히려 내가 직장 시간을 빼앗겨서 돌보아야 하는 부모가 어떻게 느껴지겠습니까? 짐일 뿐입니다. 처리해야 하는 대상이 되는 거죠. 그러면 아, 안락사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사람이 원할 때 지가 버튼 딱 눌러갖고 쉽고 편하게 가면 그게 제일 좋은 거 아닙니까? 이딴 소리를 하는 겁니다. 하느님 무서운 줄도 모르고. 어, 그 굉장히 합리적인 생각인데. 네. 근데 사람은요, 쉬운 방법을 하나 만들어 놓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상상도 못하게 그 대상이 되어버립니다. 다들 원해서 버튼을 누를 것 같죠? 아닙니다. 자식 눈치 보여서 어쩔 수 없이 거기 들어가서 나 스스로를 자살시키는 사람도 생겨날 겁니다. 만약에 그게 제도화되고 법제화되면. 세상이 그렇게 호락호락할 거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사람이 그렇게 쉽게 죽기를 원할 거라고 상상하지 마십시오. 안 그렇습니다. 자, 그러니 이 세례자 요한이 우리에게 전하는 말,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준다. 나는 너희를 정화시킬 뿐이다. 너희의 어둠을 깨닫게 하고 그 어둠에서 벗어나도록 만들어주는 존재다. 하지만 너희가 진정으로 만나야 하는 대상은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너희는 성령을 받아서 위로 올라가려는 욕구를 가지게 될 것이다. 세상 안에서 위로 올라가는 영역은 언젠가는 다 허물어지는 집이다. 모래 위에 집을 만들지 마라. 어리석은 자들아, 영, 영적인 영역 위에 튼튼한 반석 위에 집을 쌓아야 그게 영원히 남지 않느냐.
자, 이제 기쁜 소식으로 돌아갑시다. 오늘 복음의 마지막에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요한은 그 밖에도 여러 가지로 권고를 하면서 백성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였다. 이게 얼마나 아이러니컬한 말입니까? 왜? 요한은 그 앞에서 뭐라고 했느냐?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워버리실 것이다. 에? 어이, 무서워라. 이게 어떻게 기쁜 소식입니까? 그리고 앞에 말도 사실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보세요. 요한이 뭐라고 했죠? 야, 옷 두 벌 가진 사람 있나? 한 벌 가난한 사람 줘라. 기쁘게 느껴집니까? 딴 사람이 딴 사람한테 얘기하는 거니까 이쁘게 들리죠. 하지만 날더러 지금 집에 있는 것들 가운데 내가 지금 소중히 여기는 아끼는 가구가 하나 있어. 야, 니거 맞네. 그거 하나 빼갖고 줘라. 야, 줘라. 야, 한 개도 없다. 야, 그거 없으면 앉을 데도 없고 막 궁디 실어갖고 죽을라 한다. 한 개 줘라. 못 줍니다. 못 줘요. 기쁜 소식이 아니라고요. 자, 보세요. 세리들, 세리들에게 세례자 요한은 왜 이 말을 했을까요? 정해진 것보다 더 요구하지 마라. 세리들은 정해진 것 이상을 삥땅 쳐야 그게 자기 몫이 되기 때문입니다. 정해진 대로 농사 지어라. 큰일 나는 겁니다. 어, 씨, 아씨, 저거 뭐야, 참에 저거, 어, 이 폐기물 생길 때마다 수로에다가 둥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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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던졌는데, 아이, 그걸 정식대로 처리하라고 해. 에이, 집에 쓰레기 막 이빨 나올 때마다 어? 그거 한번 싹 아침에 어? 아무도 안 볼 때 싹 태워만 공기는 좀 더러워져도 그 쓰레기 그 많은 것들 어? 쓰레기 봉지 그 하나에 막 어? 몇천 원씩 하는 거 그거 살 필요 없이 그걸로 그냥 싹 해치우면 아주 쉽고 빠르게 처리되는데, 아, 그거를 그래 하지 말라고 해. 아까봐 못하는 겁니다. 그럼 이게 무슨 소식이겠어요? 기쁜 소식이 아닌 거죠. 괴로운 소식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들이 만일에 옷이 한 벌도 없는 사람인데 누군가가 세례자 요한의 말을 듣고 여러분에게 다가와서 이거 입으십시오 한다면, 여러분들이 이 자산을 정리해 갖고 세리를 통해서 세금을 내야 되는 사람인데 원래 내야 되는 것 이상을 항상 받아 처자시는, 예? 커미션을 받아 처자시는 분이었는데, 근데 나한테 와서 아, 정해진 대로만 내시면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군인들이 자기가 가진 권력과 힘으로 항상 타인의 몫을 강탈하고 다녔는데 어느 날부터는 군인이 원래 몫, 경찰들이 원래 자리에서 시민들을 진정으로 보호하고 보살피는 일에 매진을 한다면, 그건 기쁜 소식이죠. 그래서 이 기쁜 소식은 항상 양면성을 지니고 있는 겁니다. 구원의 대상이 되는 사람, 바로 이 정화의 과정을 올바르게 수행을 하고 성화의 과정에 자신을 몸담고 있는 사람에게는 세례자 요한의 메시지는 기쁜 소식입니다. 주님, 제 생이 얼마나 남았겠습니까? 이제 마흔 후반줄인데 남은 본당을 <laughs> 은퇴까지 계산을 해봐야 기껏해야 다섯 개밖에 안 되는데 이제 초전 본당을 마무리해가고 어디를 보내시든 당신의 메시지를 소, 사력을 다해 전하겠습니다. 다만 저를 당신 나라에 허락해 주십시오. 다른 건 필요 없으니까요. 이렇게 기대하고 있는 사제에게 마침내 하느님이 와서 너의 때가 되었다. 이제 생을 마무리하고 나와 같이 가자. 제가 요즘 붙여놓는 스티커 있죠? <laughs> 성당 들어오면서 이 동그란 거 봤죠? 예? 우리 성당이 불법 주차하면 제가 막 붙여봅니다. 그 스티커에 그림 보마, 아이고 고생 많았지. 이제 내하고 좀 시작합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이겠습니까? 그런데 반대로 이제 생을 마무리해야 되는 때가 오는 겁니다. 그 말은 뭐예요? 내가 붙어있던 곳이 이 세상이었던 거예요. 이 세상에 아직도 나는 미련도 많고 자식들한테 넘겨줄 것도 있고 비밀번호도 빨리 가르쳐줘갖고 통장에 돈 빼게 해야 되는데 말이 안 나와. 벌써 뭐 온몸에다 튜브를 다 달아놨어. 가는 길아, 어, 큰일 났어. 시간은 촉박한데 아직 남아있는 거 내가 어떻게든 써야 되겠는데 그럴 시간이 없네. 얼마나 불안하고 초조하고 안타깝고 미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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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문인가 봐가 되겠습니까? 그죠? 아까 죽을까 이가? 내가 이거 다 쏘가야 되는데 이거 이거 내 끼인데. 그러다가 두두두 띠 하는 순간이 오면 <laughs> 얼마나 슬프겠냐고요. 그러니까 기쁜 소식은 항상 양면성을 지니는 겁니다. 알곡은 당신의 곳간에 모아들이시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워버리실 것이다. 지금 우리가 기다리는 분, 대림이라는 시간, 기다림의 시간이라는 표현이죠. Adviento, 누군가 다가오는 것을 advenire 하는 것을 기다리다라는 뜻입니다. 이 시간 동안 우리가 기다리는 분이 누구인지에 대한 인식을 올바로 해야 그분이 점점 다가와서 촛불이 하나씩 더 밝혀질수록 우리의 마음이 기쁠 수도 있고 반대일 수도 있는 겁니다. 모쪼록 우리 초전성당의 신자분들의 영혼 속에는 아기 예수님이 더 가까이 오실 때마다 마음의 빛이 더 밝혀지고 기쁨과 설렘이 가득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